嗯，要不要加米线这些？那你要不要加米线这些？你要不要加米线这些？
这个就是这家的特色是吧？
哎，特色嘛。
요거랑 면을 이렇게 같이 먹는 겁니다. 다시 면 한번 들어갑니다. 면. 차마고도의 숨결이 그대로 살아 숨쉬는 중국 윈난의 텅총. 저는 로컬 주민들은 모두 안다는 최고의 면집에 면치기 하러 왔는데요. 한 그릇에 고작 2,000원밖에 안 한다 아닙니까? 요즘같이 전세계 물가가 비싼 시대에 단돈 2,000원으로 이렇게나 많은 고기를 먹는다고라. 이번 영상을 통해 시원하게 윈난의 맛집을 함께 방문해 보시죠. 자, 그럼 가시죠. 여러분, 저희는 이제 텅총이라는 곳으로 이동하고 있고, 네, 한 40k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드디어 텅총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 운남성의 텅총이라는 또 유명한 관광도시이기도 하고요. 텅총 구전이라고 해서 옛 마을도 있고요. 또 옛날에 이제 일제강점을 하려고 했을 때, 중일전쟁이 있었을 때 또 유명한 명승지가 있기도 한, 네, 엄청 유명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서 볼 수 있는 것들, 체험해 볼 수 있는 것들 다 해보고 이 영상에 또 담아보겠습니다. 텅총 是什么意思？
不知道这个。
네, 일단은 텅총의 유명 맛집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면이 맛있는 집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대표님, 여기 텅총은 발전했지만 외국인은 한 명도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내가 외국인인데.
<laughs> 来了来了来了. 등시 대박편. 여기가 로컬 맛집입니다. 기대되는데요. 大哥，你来点吧。我们都不懂。
喜欢吃什么你们点什么。
什么？你这个比较有特色的是哪种？
那这是大薄片，那这是大薄片，那这是凉面，这是那个米线。
吃一个这个看起来。
嗯，要不要加米线这些？
那边那个是烧肉。
那你要不要加米线这些？
이 집에서 제일 특색 있는 메뉴.
可以一样抓一下的。
可以可以。
我知道，就是你们就是叫那一人一份，10块钱一份，就是你个人的口号，爱什么你抓什么。
没事。
啊，就是你喜欢吃什么你抓什么，有豌豆粉这些。这种你要不要加米线这些？
可以加点面条嘛。
哎好。
对吧？
面条可以。啊，면을 밀가루 면을 넣기로 했습니다. 这个就是这家的特色是吧？
哎，特色嘛。
哦，你家的特色。哦，这是猪肉是吧？
猪肉。
어, 돼지고기를 이렇게 얇게 썰어가지고.
切下来的。
哦哦。
这是面条。
我给你们条。
辣椒，辣椒。
可以烧烧的。
到这边来。
辣的两个，然后普通的两个，然后你自己选。
微辣的，微辣那个，这个都微辣的可以吧？
对啊，不是，他两个就不想吃辣的。
哦，两个不辣，两个不辣，其他的微辣。
哦，
여러 재료들을 지금 섞고 있어요.
要盐少放点个。
이게 바로 현지의 맛집입니다.
可以了，这份是辣的。
辣的啊。
这个是辣的，给崔总。
给崔总。
再来一份辣的。
이제 이거는 최철 대표님께 드릴 건데요.
这份也是微辣。
微辣。
对，再来一份微辣的。
微辣的是吧？ 오케이, 적당히 매운맛입니다.
可以了。
자, 텅총에서 아주 유명한 맛집 요 대박편. 여기서 이제 말하는 박편이 무엇인가? 바로 이 얇은 돼지고기 수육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걸 넣은 면이라고 해서 박편인 건데요. 요거랑 면을 이렇게 같이 먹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국물 자체는 엄청 시원하고 맵고 새콤하게 만들어 놓은 그런 음식인데요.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요 면은 선택할 수 있어요. 쌀국수 형태인 미시엔을 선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밀가루로 만든 요런 미엔티아오를 선택할 수도 있죠. 일단 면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새콤하고 매콤한 국물이랑 딱 어우러져가지고 아주 탄탄한 식감을 내주는데 정말 만족스럽네요. 면을 많이 먹어서 지금 입이 좀 버겁거든요. 바로 박편을 먹어주겠습니다. 돼지고기 박편. 방금 냉수 마차를 시킨 돼지 껍데기 같은 느낌이에요. 허벅허벅하지 않고 얇은데 엄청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면 한번 들어갑니다. 면. 이거 좀 차가워서 그런지 금방 또 배가 차는 느낌이 있습니다. 보시면 요 시원한 국물, 이렇게 매콤한 국물이 있는데 요거 한번 맛보겠습니다. 국물 엄청 시큼한 맛이 강하네요. 식초 맛이 강한데 딱 이렇게 기분을 전환해주는 그런 상쾌함을 갖고 있습니다. 탱글탱글한 고기 식감이랑 이 약간 부드러운 면 식감이 어우러지니까 정말 재밌네요. 면은 다 으스러지고 그 다음에 남은 이 탱글탱글한 고기 덕분에 먹는 맛이 있습니다. 돼지고기 비린내가 전혀 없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시원한 돼지고기입니다. 이게 방금 이제 양념을 섞을 때 요 땅콩이랑 고추기름을 넣었는데요. 그 덕분에 매콤한 맛이 좀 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요 고수, 샹차이까지 넣어줘가지고 약간 베트남 쌀국수 같은 느낌도 나면서 요 텅총의 돼지고기까지.
근데 이제 전체적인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간단하게 한 끼 식사를 해결하는 정도의 양. 10块. 이렇게 한 그릇이 2,000원입니다. 2,000원. 돼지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2,000원. 샹차이의 그 향기가 좀 강해가지고 여행객들이 오셔서 드신다면 샹차이를 좀 빼서 먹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 운남 특유의 샹차이, 고추, 그리고 뭐 또 뭐가 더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온갖 그 야생 향기가 다 뒤섞여가지고 입에서 아주 춤을 추네요. 근데 한국의 그 뜨끈뜨끈한 돼지국밥에 익숙하신 분들은 먹고 나도 내가 뭘 먹었나 싶을 간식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아, 어성초도 들어갔네요. 어성초 맛이 퍼졌기 때문에 그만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얇은 돼지고기 수육을 썰어 넣은 돼지고기 수육면을 먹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텅총의 특색 있는 또 오래된 맛집의 음식인데 이런 음식 문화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매워가지고 입술이 다 빨개졌네요. 여러분 한번 추천합니다. 가시죠. 지금 상당히 좋은 숙소로 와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야, 텅총은 C급이라서 그런지 뭐 이 정도 급의 숙소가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11층에 와 있습니다. 야, 맹해만 해도 이 정도 급의 숙소가 없는데 텅총은 역시 다르네요. 와, 지금 텅총의 번화가의 모습이 지금 다 담기는, 우와, 이 통유리, 으아, 우와, 우와, 와, 죽입니다. 물론 저렇게 좀 낙후해 보이는 곳도 있긴 하지만 아주 좋습니다.
队长要下达作战任务。
<laughs> 잠깐만.